앞손, 앞손. 타이밍 보고. 그렇지.
조금만 걸리면 돼. 다리.
창빈이 잽이 안 날카롭다. 그렇지. 마지막 잽 나올 때 같이 크로스. 그렇지.
머리 돌려주자.
창빈 텐션 더 올려. 그렇지. 인아웃, 인아웃. 그렇지.
멀어, 멀어.
자, 첫 라운드니까 가볍게 텐션 올리고. 그렇지. 자, 레벨 체인지 좋아.
멀어, 멀어, 멀잖아.
팡팡. 뒤쪽까지 나가야지. 보디 때릴 때는 뒤쪽 등 때린다는 느낌으로. 그렇지. 끝까지 나갔어야지.
멀어, 멀어, 멀어. 좀 더 붙어야 돼.
사이드, 사이드.
그렇지.
클린치 할 때 확실하게 클린치.
그렇지, 나이스.
그렇지. 브레이크.
브레이크, 브레이크.
창빈이 빠져나올 때 클린치도 좋다.
멀어, 멀어. 누가 멀리 있어.
브레이크.
누가 멀어.
좋아. 계속 그렇지. 이 거리에서. 브레이크.
브레이크, 브레이크.
그렇지. 브레이크.
나이스, 좀만 더 붙자. 멀라, 멀잖아.
브레이크.
멀어. 여기 더 붙어야 돼.
브레이크. 클린치 너무 무리한다. 오른손 뒤에 들어가겠다, 창빈아. 오른손 보디 들어가겠다.
잽이 좀 많이 났잖아.
그렇지.
멀잖아. 좀 더 붙어야 돼. 아이!
투 들어갔어야지. 보디. 그래. 계속. 브레이크. 액션 없으면 브레이크 줄 거야.
잽을 좀 많이 해. 잽이 너무 없어. 빠르게, 날카롭게 쳐야 돼. 그렇지. 멀잖아.
확실하게 머리 빼면서.
그렇지. 붙어줘야 돼. 멀어. 멀어.
브레이크.
브레이크.
같이 받아. 계속 받아. 이십 초. 밀고.
들어가자.
창빈이 잽 들어갈 때 오른손 같이 얼굴 받아 들어가야지. 이렇게 들어가야지. 왜 그 손 놓고 가.
브레이크. 나 밀어야 돼.
에이.
너무 멀어.